안녕하세요. 운동을 끝낸 우리 보스 여러분, 칭찬해 칭찬해 oh yeah. 운동을 했다니 정말 너무너무 참 잘했어요. 오늘의 스트레칭 주원 언니와 함께 몸을 cool down, relax해요. Oh yeah. 자, 일단 누워서 한쪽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당겨주세요. 예. 쭉 당겨주세요.
Sé que tú amas ese mal, pero tu instinto quiere tocar otra piel. No es tu culpa,
아, 반대쪽, 반대쪽.
seas mala,
겨드랑이 쪽으로 쭉.
has ganado el placer.
후스.
A las 12 me llamas, yeah, porque ella quiere
자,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 펴서 발목 당기기. 잘 안 되면은 상체 세워서, 잘 되면은 누워서 엉덩이 바닥에 눌러주세요. 좋아. 후스. 다리를 바꿀 땐 반대쪽부터 올리고 잡은 다음에 천천히 내려주세요. 반대쪽으로 바뀌었어. 당기는 쪽 엉덩이 바닥에 꾹 누르고 My hamstrings 시원스. Oh yes. 후스. 와우. 자, 이번에는 다리 사자 만들어서 깍지 껴서 몸쪽으로 당겼어. 잘 되면은 이 무릎 위쪽 당겼어. 최대한 쭉 당긴 상태에서 엉덩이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후스. Wow. Fantastic. 와, 좋아. 반대스, 반대스, 사자. 하체 부종스 빼는데 좋다고 해요. 최대한 쭉 당긴 상태에서 엉덩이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와우. 스트레칭 너무 중요해요. 안 하면 빼뿌. 자, 이번에는 화 잘나는 앞벅스 플러스. 발을 밖으로 꺾어서 접었스. 반대발로 무릎을 바닥으로 눌렀스. Oh yeah. 이렇게 되면은 골반 삐뚤어진 사람 이렇게 들렸스. 눌렀스. 어, 앞벅스. My 앞벅스. Oh yes. 와.
Tocar otra piel. No es tu culpa, baby. No es que seas mala, sino que te ha ganado el placer.
반대 앞박스, 반대 앞박스, 반대 앞박스. 오케이. 꺾어가지고 눌러줬어. 오, 오, 앞박스. 와우. 오케이, 좋았어. 눌렀어. 아, 좋았어. 한쪽이 유난히 더 뜨면 그쪽으로 틀어줬어. 20초 정도 더 버텼어. 비켰어. 보리스. 네가 낄 자리 아님스. 후.
There's a world outside my head.
자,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을 90도로 접어서 반대편 바닥으로 넘기고 상체는 반대로 허리 트위스트. Oh yeah.
Is inside
어세뚜. 자, 그 상태에서 이 무릎을 바닥 쪽으로 살짝 눌러주세요.
all out in another space.
와, 어우, 너무 좋아.
So I stay.
오, 느껴. 어우, 예. 느껴주세요. 오, 좋아요.
I don't really know my soul, 'cause I'm a restless
아우, 느껴주세요. 와우.
Oh, here we go.
어우, 좋아요.
It's overflow.
아쉽지만 반대쪽도, 아, 벌써 끝났어. 반대쪽도 90도로 접어서 상체 반대스, 무릎 살짝 눌러주고, 어우, 외로워요. 너무 외로워요. 카메라스, 내 거스. 잠깐만 버틸게요.
This game has lost its
손으로 살짝 눌러주시고,
take me down.
깔끔스. 시선 반대 봐야 돼요.
Hey, I don't really dare to escape.
와우.
In another space, so I stay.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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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천천히, 천천히. 배가 바닥으로 가게 엎드려. 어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엎드려서. 자, 다리는 어깨 넓이스. 오른팔은 위로 올려주세요. 왼팔은 옆으로. 자, 그 상태로 뒤집어 줄게요. 하체는 발은 가만히 있고 상체만. 그래서 겨드랑스, 왼쪽 겨드랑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허리 트위스트스, 겨드랑스, 네꺼스.
Oh, here we
이 상태에서 손가락 끝을 천천히 펴보세요. 와우, 찌릿찌릿스.
'cause I'm a restless soul.
근데 유연한 분들은 딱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천천히 돌아와, 천천히, 천천히, 눈치 좀 쓰. 자, 이번에는 왼팔을 위로 올리고 오른팔 옆으로 한 상태에서 하체는 그대로 고정하고 좀 돌려주세요. 발만 고정하면 돼요. 이번엔 오른쪽 겨드랑이 늘려주세요. 와우, 와우, 강아지스. 강아지스 눈치 없었어. 와, 그 상태에 손가락 펴보세요. 찌리찌리스. 아우.
I get lost in here from time to time.
시원해. 좋아. 다시 천천히 돌아와서, 천천히 돌아와가지고, 이번에는 가슴 위쪽 옆에 손, 코브라 자세, 하늘 보기. 가슴 펴고 어깨 귀랑 멀리 보내주세요. 그쪽은 바닥에 붙어 있었을 네. 후, 후.
'Cause I'm a restless soul. Oh, here we go. It's overflow. I don't know where to go. Yeah, I'm a homeless soul.
천천히, 어린이 자세스, 어린스, 어린 것들 자세스. 엉덩이도 내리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허리 이완시켜주세요. 편안하게 잠깐 쉴게요. 마무리 스트레칭 하는 시간에는 열심히 고생한 자신의 몸한테 칭찬을 꼭 해주세요.
I don't really dare to escape.
Hey baby, good girl. Nice body. Nice girl.
Oh, here we
아, 이번에는 네발기기 자세로 돌아와서 척추 살짝 눌러주세요. 날개뼈 사이가 쏙 들어가게.
go. It's overflow. I don't know where to go.
자, 반대로 동그랗게 열기. 시선 배꼽 볼게요. 배꼽을 하늘로. 자, 배 최대한 얇게 만들어주세요. 안 맞는 바지를 억지로 입을 때처럼 배를 최대한 얇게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계속, 계속, 계속.
Oh, here we go.
천천히 산자세로 갈게요. 산자세. 다리 살짝 벌린 상태에서 어깨 꾹 누르고, 아, 후면이 시원해요. 시원해. 자, 척추 눌러주세요.
I don't really know what's home, 'cause I'm a restless soul.
꾹 눌러주세요. 꾹. 와우스. 너무 좋았어. 꾹. 자, 와우. 수고하셨습니다. Oh yeah.